영남의 아들, 호남의 사위 김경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난해보다 일 년 전에 비해서 청년들의 일자리가 십팔만 개가 줄었습니다. 전체 일자리도 좋은 일자리인 제조업 일자리가 십이만 사천 개가 줄었어요. 자, 이 일자리 그 일 년 동안 관리했던 사람이 누굽니까? 노동부 장관 아닙니까, 여러분? 그 사람이 지금 후보로 나와 있어요. 그런 사람을 심판하지 않으면 그런 선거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? 여러분, 그렇지 않습니까? 이번에는 좀 제대로 해봅시다. 이 얘기는 우리 경남에 있는 분들한테 드리는 말씀입니다. 전남은 제대로 해왔어요. <laughs> 이번에는 우리 경남도 확실하실 거죠? 전남, 경남 할 것 없이 이번만큼은 뜻을 모아서 확실하게 심판합시다. 그런 선거 만들어 주실 거죠? 고맙습니다.